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새로운 기능인 화상회의 그룹 페이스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최근 지난 사월 이십일 최대 십 명까지 가능한 그룹 페이스톡 기능을 업데이트하였습니다. 코로나 이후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이 필수로 자리 잡으면서 앞으로 굉장히 인기를 얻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사용법이 간단하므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톡으로 실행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터치하시면은 이 카톡 화면이 나옵니다. 예, 여기서 그룹 페이스톡은 반드시 채팅 화면에서 해야 됩니다. 예, 만약에 친구 화면에 이렇게 와 있다면요. 예, 아래 보시면은 예, 두 번째 말풍선이 있죠. 예, 이걸 터치하시면은 예, 채팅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채팅방에 왔으면요. 또 두 번째로는 반드시 그룹 채팅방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룹 채팅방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신이 그룹 페이스톡 할 그룹 채팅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셨으면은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 이렇게 하면은 예, 지금 현재 그룹 채팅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아래에 보시면은 더하기가 있습니다. 더하기요. 플러스. 예, 플러스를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이렇게 아이콘이 메뉴가 많이 나옵니다. 이 가운데서 통화하기 있죠. 예, 통화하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통화하기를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그룹 보이스톡과 또 그룹 페이스톡이 있습니다. 예, 그룹 보이스톡은 그야말로 이렇게 예, 소리만 나는 것이고요. 예, 그룹 페이스톡은 직접 이렇게 화면까지 나옵니다. 예, 그럼 예, 그룹 페이스톡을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예, 화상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터치하면은 예, 바로 예, 그룹 구성원들에게 이렇게 예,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전화를 걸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전화를 받으면은 바로 페이스톡 연결됩니다. 이처럼 카톡에서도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기능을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다른 화상회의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카톡에서도 간편하게 이렇게 서로서로 화상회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직까지 예, 그룹 페이스톡 베타 버전입니다. 예, 베타 버전이 무엇이냐면은요, 어떤 기능을 개발하여서 정식 출시 전에 시험적으로 공개하여서 소비자들의 반응을 살피는 그런 기능입니다. 예, 아마 조만간에 기능을 더 보완해서 정식 버전으로 출시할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지금 이 버전을 사용하시면은 최대 열 명까지 이렇게 화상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왼쪽에 있는 거 보시면 아이콘이 있습니다. 예, 아이콘을 예, 누르면은 예, 자신의 이렇게 반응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이크가 있습니다. 예, 자신의 소리를 예, 상대방이 잠시 끌 필요 있을 경우에는 이 마이크를 터치하면은 자신의 목소리를 잠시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를 터치하여서 자신의 모습을 잠시 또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번 터치하면은 전면 카메라, 그리고 후면 카메라, 이렇게 서로서로 카메라 방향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화가 끝나면은요, 중간에 빨간 이 전화 버튼을 터치하면은 통화를 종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최대 열 명 이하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선택한 그룹 채팅방이 열 명 이상일 경우에는요, 그룹 페이스톡을 터치하면은요, 열 명까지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열 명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 카카오톡에서 최근에 개발한 그룹 페이스톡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그룹 페이스톡은 그룹 채팅방에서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룹 채팅방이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룹 채팅방이 없다면은 지금부터 그룹 채팅방을 만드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카톡의 채팅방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반드시 채팅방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 이 화면입니다. 예, 여기에서 예, 위에 보시면은 예, 돋보기 옆에 보시면은 새로운 친구 예, 아이콘이 있습니다. 예, 말풍선 플러스입니다. 예, 이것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채팅 화면이 나옵니다. 예, 여기에서 일반 채팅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셔서 예, 자기의 예, 여러 가지 친구가 쫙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 채팅 참가자, 그러니까 채팅, 그룹 채팅의 구성원들을 선택을 하십시오. 예. 예, 저는 여기서 뭐 세 명 우선 선택하겠습니다. 예, 세 명을 선택하시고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확인이 있습니다. 예, 확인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예, 현재 그룹 채팅 예, 네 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여기에서 그룹 채팅방이 만들어졌으면은 예, 그룹 채팅방 이름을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름을 설정할 경우에는요, 예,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하기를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어요. 예, 채팅방 이름이 있습니다. 예, 채팅방 이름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셔서 이 채팅방 이름을 쓰십시오. 예, 예, 자신이 이 채팅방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예, 저는 채팅방 이름을 전국 모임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전국 모임, 예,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하시고 위에 보시면 확인이 있습니다. 확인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다 하셨습니다. 보시면은 채팅방 이름이 예, 전국 모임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다 하셨으면은 아래에 있는 뒤로 가기가 있습니다. 예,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시면은 예, 제가 방금 그룹 채팅방 한 개를 만들었습니다. 전국 모임이라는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예, 그룹 페이스톡을 하면 됩니다. 예, 아래에 예, 플러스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여기서요, 예, 통화하기를 예, 터치하면 됩니다. 예, 통화하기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 예, 그룹 페이스톡을 터치하면은 예, 방금 만든 예, 그룹 구성원끼리 예, 그룹 페이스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처럼 최근 카카오톡에서 새로 개발한 예, 그룹 페이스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예, 카카오톡에서도 화상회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용하면은 예, 비대면 시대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카카오톡 그룹 페이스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